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잠을 잘 못 자는 분들이 참 많다는 걸 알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욕심을 줄여야 합니다. 하지만 단 하나 절대 줄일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잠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잠을 더 잘 못 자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잠을 자기 위해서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필요합니다. 이건 이제 대부분 알고 있는 상식이죠. 하지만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왜 멜라토닌이 줄어드는 걸까? 성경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았다는 기록이 있듯이 우리 몸에서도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을 낳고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을 만드는 생화학적 경로가 있습니다. 트립토판은 단백질 속 아미노산의 하나입니다. 우리 몸은 이 물질을 스스로 만들지 못하기 때문에 음식으로 반드시 섭취해야 합니다. 지금이야 단백질이 흔하지만 우리의 유전자는 단백질이 귀하던 시대를 여전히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 귀한 자원은 생존 전략에 따라 배분됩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섭취한 트립토판의 95% 이상은 키뉴레닌이라는 물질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그리고 단지 1에서 5%만이 세로토닌으로 전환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몸은 염증, 스트레스, 감염 등 생존의 위기를 감지하면 트립토판을 세로토닌 경로가 아닌 면역에 필요한 키뉴레닌 경로로 전환하기 때문입니다. 즉, 살아남기 위해서 몸은 잠과 감정보다 면역과 방어에 트립토판을 우선 배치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세로토닌이 줄어들고 세로토닌에서 만들어지는 멜라토닌도 부족해지며 결과적으로 잠이 잘 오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잠이 오지 않는다는 것은 몸속에 염증과 활성산소가 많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염증은 열이고 불이니까요. 몸의 입장에서 보면 내 안에 아직 불이 꺼지지 않았는데 어떻게 잠들 수 있겠어 하는 거죠. 그래서 잠을 자려면 몸속에 염증부터 다스려야 합니다. 그 염증을 없애는 건 바로 면역세포, 즉 면역력입니다. 하지만 이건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니죠. 급성염증은 약 몇 알로도 진정이 되지만 만성염증은 서서히 생겼고 그만큼 천천히 회복됩니다. 혈액을 채우고 체액을 채우고 호르몬을 만들어야 비로소 우리 몸은 다시 잠들 준비가 됩니다. 수면제는 불을 잠시 꺼줄 수는 있지만 애초에 불이 나지 않는 몸을 만드는 것이 진정한 해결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몸에서 일어나는 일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몸은 언제나 정직합니다. 불면 역시 질병이 아니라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아달라는 신호인 것입니다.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마음은 풀어주고 생각은 바라보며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 마생몸 정진!